안녕하세요, 유견입니다. 사월 이십칠일 오늘은 사우스햄튼으로 향합니다. 사우스햄튼과 스토크시티의 잉글랜드 챔피언십 사십오 라운드 경기를 취재합니다. 저희 집에서 기차를 두 번 갈아타고요. 사우스햄튼 센트럴역으로 향합니다. 오랜만에 오는 사우스햄튼의 홈구장 세인트 메리스 스타디움이네요. 스토크시티 선수단이 도착했고요.
배준호 선수!
배준호 선수도 왔습니다. 스토크시티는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. 배준호 선수 선발 출전해서 팔십사 분을 소화했습니다. 스토크시티는 이 부 리그 잔류를 확정했습니다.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인터뷰를 했고요. 인터뷰 후 배준호 선수와 팬분들이 만나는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.
잘 말려서 올까요? 유니폼이 있어요. 가로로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쇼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헐, 헐.